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석유난로 들어왔어요. 이젠 추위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미 얼어버린 아이들은 어쩔 수 없네요. 이게 펜타드럼이에요. 근데 의외로 펜타드럼이 추위에 약한가 봐요. 어디서 보여드리지? 펜타드럼입니다. 근데 얼었어요. 다른 아이들은 괜찮아요. 얘는 석연화, 얘는 고수티. 고수티 맞나요? 고수티 같아요. 이게 땅바닥에서 이렇게 크는데 얘도 그렇고요. 여기 있는 펜타드럼도 얼었어요. 이것도 펜타드럼이거든요. 우와, 이게 어디 농장에 판매장 갔더니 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반가워갖고 수형 좋은 애를 두 개를 사왔는데 얘도 얼고 얘는 전체가 다 얼었어요. 그죠? 다 얼어버렸고 얘는 얼은 데 있고 안 얼은 데 있고 목대는 좀 안 얼었으면 좋겠는데 아휴, 확신이 없네요. 대도 약간 물컹물컹 하는 것 같고, 아, 속상합니다. 얘는 생각도 안 했는데. 수온도 약한 것 같아요. 다른 아이들보다도 요 며칠 지금 난로 때문에 고생했었는데, 아이고, 우주목도 좀 얼었네요. 우주목은 뭐 이파리만 얼은 것 같아요. 위에 살짝 요런 아이들만, 여기만 좀 얼은 것 같으니까 대는 괜찮아요. 대는 괜찮고, 얘가 린들레이라는 아이예요. 좀 끈적끈적한 아이거든요. 근데 목질화 된 아이인데 얼었을 것 같아요. 얘 얼은 것 같은데 속에까지 완전히 망가진 건지 어쩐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조이콜론인가?
<laughs> 얘도 얼었습니다. 여기는 안 얼고 여기는 얼고. 제가 또 모둠 심는 걸 좋아해서 요런 아이들 요새 좀 싸잖아요. 누가 잘 안 사는 것 같아요. 얘가 달궈지면 되게 예뻐요. 근데 그래서 매포트 샀어요. 요렇게 심으려고. <laughs> 근데 요것도 여기는 살짝 얼었고요. 대까지 얼었는지 모르겠는데 얘도 여기는 얼고 여기는 안 얼고, 얼고 안 얼고 했네요. 여기서도 그 아이들만 얼었어요. 여기 땅바닥에 라울이 있는데 얘는 너무 멀쩡하죠? 아, 얘는 얼었다가 좀 회복이 된 것 같아요. 그죠? 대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얼었습니다. 아유, 이것도 얼었네요. 어디까지 얼었는지는 녹아봐야 알 것 같아요. 사랑목. 이 아이는 참 꾸준히 사랑받죠. 그리고 저희가 이쪽이 그래도 제일 따뜻하게 난로 바로 앞이라 따뜻한 연기가 많이 나와서 에오니엄 종류는 여기다 많이 나요. 추위에 약한 아이들. 근데 어떡하지요? 얘도 괜찮은데요? 그죠? 살짝 이파리 얼었다가 걔는 괜찮을 것 같고요. 그죠? 우리 집 라울도 괜찮고 얘도 좀 얼긴 했는데 괜찮을 것 같고, 린들레이도 얘가 되게 예쁘답니다. 초록초록한데 멀쩡한 애가 하나도 없어요. 다 얼어가지고. 얼을까봐 얘는 일찌감치 제가 생각을 잘못했나봐요. 진짜 이 더운 열기는 위로 올라가니까 위에 쪽에다 올려놨어야 되는데 땅바닥에 내려놔가지고 더 추웠겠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오늘 저녁부터는 푹 잘 수 있겠어요. <laughs> 드디어 석유난로 들어왔습니다. 정확히 잘 모르니까 저거는 제가 한 6도쯤 맞춰놓고 갈까봐요. 6도에다 맞춰놓고 가면 내일 아침에 와서 한번 온도를 봐야겠죠? 이번 주도 또 춥답니다. 오늘 저녁에 눈도 올 수도 있고요. 조심들 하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